신스킨 빠르게 보고 가겠습니다. 우선은 셰리프. 약간 아이온 셰리프 느낌도 살짝 나요. 나무. 나이스.
스파이크 설치.
굼뜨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나이스. 다음에 두 번째 아울로. 아울로는 근데 비교할 만한 스킨이 없어가지고 장전도 한번 봐야지. 봅시다. 오, 멋있어. 이게 비교할 만한 건 없는데 확실히 이렇게 드는 모션도 멋있고, 오, 소리도 꽤 괜찮아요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, 뺀다. 어이구.
아이씨, 셰리프 one tap 났네.
총 뭐야?
오딘.
아, 뭐야.
적군이
그리고 마지막으로 칼. 이쁘죠? 자, 클릭, 우클릭. 다음에 자세히 보기. 오! 진짜 그냥 저한테 개인적으로는 이 칼 GOAT. 이거 이렇게 많이 돌려서 돌리면 무지개. 오, 나 이거 몰랐는데 다른 사람 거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근데 한 가지 단점, 너무 비싸.